스피치의 시작은 인사부터입니다. 인사를 끌어내면 굉장히 호감적이고 또 우정의 모드로 갑니다. 그래서 용서가 다 돼요. 그리고 수용적인 자세가 됩니다. 어, 박수를 끌어내지 못하면 어떤 현상이 있을까요? 평가 모드로 갑니다. 그래, 너 잘하나 한번 두고 보자. 그럼 말이 잘 풀릴까요? 굉장히 부담되죠. 그래서 앞에 나와서 인사할 때는 정중하게 깊이 있게 하시고 반드시 박수를 끌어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윤치영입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실 거죠? 네, 박수 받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두 번 인사할 수도 있습니다. 스피치는 좀 뻔뻔스러워야 됩니다. 네, 그죠? 어, 그냥 대접받기를 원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대접받고자 원하는지를 말씀하셔서 여러분들이 감동을 받으시면 그때그때마다 반, 어, 반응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액션보다 더 중요한 건 리액션입니다. 반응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앞에 있는 사람은 박수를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실 거죠? 네. 그런데요, 우리는 언어적인 요소만 가지고 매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보셨듯이 언어적인 요소 외에도 비언어적인 요소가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커뮤니케이션에서 메라비안 교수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메라비안 교수의 커뮤니케이션에서 언어적인 요소는 사십오 퍼센트다. 그리고 비언어적인 요소가 오십오 퍼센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비언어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떤 사실을 인지하는데 육감을 통해서 인지하거든요. 첫 번째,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게 오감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육감이라고 했잖아요. 육감은 바로 예, 동물적인 감각, 피부로 느끼는, 어, 그런 영감, 이걸, 어, 육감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육감이 아주 발달돼요. 그래서 척 보면 그 사람의 마음속을 읽을 수 있어요. <laughs> 어, 어, 소위, 어, 마음을 읽는 독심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사람은 그 만물의 영장이에요. 아주 영특합니다. 그래서 마음까지 읽을 수 있어요. 뭘로요? 비언어적인 요소를 통해서 눈빛, 표정, 아, 목소리, 그 다음에 제스처, 바디랭귀지 이런 느낌으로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그 사람의 마음까지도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시각적인 요소가 팔십삼 퍼센트예요. 그리고 청각적인 요소가 십일 퍼센트입니다. 후각이 일 퍼센트, 미각이 이 퍼센트, 촉각이 삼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를 통해서 어떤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
어, 네. 그런데 시각이 팔십삼 퍼센트. 그래서 시청각 교육이라고 하는 거고, 우리가 이야기하다 말고 뭘 보여주죠? 피씨 화면도 보여주고 또 스마트폰을 보여주면서 이거 있잖아. 어, 작년 겨울에, 어, 우리가 호주로 여행 갔다 온 사진인데 어때? 멋있지? 하면서 보여주면서, 어, 소통하는 것이 일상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어떤 이는 언어적인 요소를 통해서 뭔가를 전달해요. 메시지를 전달해요. 어떤 이는 몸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해요. 춤, 그죠? 네, 댄스 이런 걸 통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또, 어, 어떤 이는, 어, 행위예술이라고 하나요? 그런 걸 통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어떤 이는 그림을 그려서 보여주기도 하고, 어, 합니다. 그걸 제일 언어라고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의 제일 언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전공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언어적인 수단이에요. 그죠? 뭔가를 세상에 내놓는 거잖아요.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죠? 음, 여러분들의 전공이, 어, 언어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저의 전공이 언어입니다. 화술, 화법, 스피치라고 칭해지는 걸 가지고 삼십여 년 동안 마흔한 권의 책을 썼고, 올해도 두 권의 책 원고를 마감해서 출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는 거침없이 말하려면 잡담력을 키워라. 또 하나는 사랑의 기술 뜨겁게 표현하라. 저는 언어를 가지고, 어, 책을 쓰고 화법을 이야기하고 소통을 이야기했는데, 사랑의 기술 뜨겁게 표현하라. 이, 이 부분은 좀 달라요. 네. 사랑에는 크게 세 가지가 구성 요소가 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가 책임이 있는 사랑. 사랑을 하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책임을 질 줄 모르는 사랑은 이건 불장난에 불과한 것이에요. 진정한 사랑은 그 사랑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열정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열정이라는 무엇이죠? 네, 뭔가 몰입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얘기하는 것이 열정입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 열정은 유통기간이 있어요. 삼백 일이 지나면 혹은 삼 년이 지나면 식어가요. 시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예, 서로 그런 거 있죠. 음, 권태감, 권태기 이런 거 느끼잖아요. 그래서 열정을 다시 불살라야 돼요. 그 열정을 불살리는 게 친밀감인데, 그 친밀감을 논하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요. 친밀감에는 정신적 친밀감, 정서적 친밀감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육체적 친밀감, 오락적 친밀감이 있어요. 저는 화술 전문가, 소통 전문가로서 이걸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시대에는 에, 친밀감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정서적인 친밀감, 뭔가 통한다 이런 느낌 받으면 굉장히 가까워지고, 네, 만나고 싶고 또 오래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정서적 친밀감. 그 다음에 땀 흘리고 함께 고생하고, 이걸 육체적 친밀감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얘기 있어요. 여성은 마음이 열리면 몸도 열린다. 그리고 남성은 몸이 가면 마음도 간다. 이런 얘기 있어요. 그래서 남녀 간에 부부 간에 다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당신은 너무 짐승 같아요. <laughs> 예. 어, 만지고 또, 어, 뭐 포옹하려고 하고 하는 게 남성의 어떤 본능적인 욕구거든요. 근데 여성들은 그걸 터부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동물적인 것 같아요 라고 막 밀어내는 경우도 있는데, 남성의 본능이 그런 거예요. 육체적인 친밀감을 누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성들은요, 네, 마음이 뭐 열려야 몸이 열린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정서적으로 친밀한 것만으로도 행복해해요. 네, 꼭 부딪혀야 되나요? 꼭 안아야 되나요? 네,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오락적 친밀감을 누릴 수 있을 때, 에, 부부애가 돈독해지고 또 남녀 간에 깊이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락적 친밀감은 뭔가요? 말 그대로예요. 스포츠, 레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것. 시장을 함께 가고, 네, 땀을 함께 흘리고, 테니스를 치고, 골프를 하고, 여행을 하고, 수다를 떨고, 뭐 이런 것들이 오락적 친밀감이에요. 여기 수요 씨이오 과정에 오시는 분이 있는데 두 분이 어린이집 원장님이시거든요. 다음 주부터 아마 나오실 거예요. 근데 한 그 원장님이 어, 훨씬 다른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행복해 보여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원장님은 왜 유달리 행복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얼굴에 그냥 행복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라고 물었더니요, 그분 말씀이, 교수님, 저는요 밤마다 남편하고 치맥 먹거든요. 그래요. 밤마다 맥주 한잔 하면서 남편과 마음을 터놓고 대화를 하니까 그냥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또 소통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늘 행복이 충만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관계에 있어서 가까워지려고 하면 공통분모를 만들어야 돼요. 함께 할 수 있는 취미, 오락, 뭔가 꺼리가 있어야 돼요. 즐길 수 있는 꺼리를 만들 때 친밀해지는 거예요. 이거는 이성뿐만 아니에요. 음, 동성 간에도 네, 가까워지려면 뭐 해야 돼요? 공통분모를 만들어야 돼요. 함께 취미 누릴 수 있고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통분모를 만들면 굉장히 가까워져요. 그래서 도, 요즘은 동호회가 참 다양해요. 그죠? 카스를 통해서, 밴드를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동호회들이 막 활성화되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인생을 더 멋있게 살려고 하면 동호회 활동을 많이 해야 돼요. 저는 엠티비 자전거 굉장히 즐기고 있고요. 가끔 골프하고 있고요. 그리고 트레킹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올 칠월 달에는 몽골에, 어, 여행을 사박 오일 정도 계획해 놓고 있는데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갈 수 있을지 못 갈지는 아직 미지수예요. 칠월에 못 가면 십이월에도 갈 계획입니다. 트레킹 너무 좋아요. 등산 너무 좋아요. 네. 여행 더욱더 좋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삶을 더 풍요롭고 즐겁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소통의 통로고 소통의 도구인 것이에요. 꼭 언어적인 요소만 가지고 소통하고 또 우리가 어, 관계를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오락적 친밀감을 통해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제일의 언어는 무엇입니까? 네. 스피치를 분해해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누거든요. 첫 번째가 말하고자 하는 컨텐츠예요. 내가 뭘 말하지? 말할 거리가 참 중요해요. 말할 거리가 없으면 도대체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어, 제가 삼십여 년 동안 화술에 관한 강의를 하고 책을 쓰면서 느낀 것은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요. 울렁증을 가지고 있고 발표 불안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도에 쓴 책 중에 하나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기라는 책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자기의 의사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의외로 많아요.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대중 앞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그래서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그런 책을 썼고, 최근에 거침없이 말하려면 잡담력을 키워라는 책은 반대예요. 공석에서는 그럭저럭 된대요. 형식적인 말은 때울 수 있대요. 그런데 사석에서 말이 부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을 끌어가야 되고 어떻게 말을 섞어야 되고 도대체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것도 참 고민스럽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거침없이 말하려면 잡담력을 키워라. 결국 잡담력이 있는 사람은 수다스러워요. 수다스러워요. 불필요한 말인 것 같지만 불필요한 말을 통해서 우리는 소통하고 가깝게 느끼게 되는 것이거든요. 세상에 불필요한 말은 없어요. 세상에 잡초란 말은 없어요. 인디언들 말에는 잡초란 말이 없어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은 풀을 잡초라고 그래요. 근데 신이 세상을 창조할 때 잡초 따로 또 사람들한테 필요한 쌀, 나무 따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불필요한 말은 없어요.
어, 우리는 중요한 말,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어, 교육을 받고 자랐기 때문에 함부로 말을 하지 말아라, 말을 삼가라. 얼마나 많이 교육을 받았는지 몰라요. 근데 불필요한 말도 소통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고 중요하지 않은 말도 소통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거침없이 말하려면 잡담력을 키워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여러분들이 잡담력을 키우기에 좋은 장소예요. 왜냐하면 어, 사람을 설득시키고 또 감동시키는 기술은 로직만 가지고는 안 돼요. 이 로직이 이론적 틀을 이야기하거든요. L O G I C. 이게 로직이라고 그래요. 이론적인 것만 가지고는 사람들은 설득당하지 않는다. 논리적인 것만으로는 사람이 설득당하지 않는다. 뭘 가져야 될까요? 에피소드. 여러분들의 경험담, Slice of life, 생활의 단편. 그런 걸 통해서 사람을 공감대를 만들고 또 어, 설득을 하게 할 수 있는 공통분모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그 여러분들의 일상에 있는 널려져 있는 그런 slice of life, 생활의 조각을 사례를 들어서 예화를 가지고 스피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말을 풀어갈 때 반드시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들의 에피소드, 여러분들의 일상에 녹아있는 경험담을 가지고 말을 해야 돼요. 스피치에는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있거든요. 하나는 로직, 하나는 그 로직의 예화거리, 에피소드, slice of life, 생활의 단편들, 예화, 사례, 증거물 가지고 말을 해야 설득력을 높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나와서 말할 때는 경험담을 많이 얘기하세요. 내 생각을 많이 하세요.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깨닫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갈등하고, 내가 체험한 것을 토대로 말을 할 때 설득력을 높일 수 있어요. 그게 킬러 컨텐츠입니다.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여러분들만의 것인 것입니다. 그걸 많이 만드셔야 됩니다. 네, 이론적인 것만을 가지고 설득하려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그런 킬러 컨텐츠를 만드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십사 과인데요. 십사 과 어, 고시조가 나옵니다. 자, 아까 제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 말할 거리를 개발하라. 근데 두 번째는 뭘까요? 그걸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예요. How to say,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네, 그건 어떻게 보면 스킬에 해당되는 건데 스킬보다 우선되는 것은 마인드다. 여러분들이 어떤 마인드로 네, 앞에 나와서 전달할 것이냐. 이것도 중요한데 하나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아까 얘기한 비언어적 요소예요. 페이스, 얼굴 표정, 아이 컨택, 시선 처리, 그 다음에 제스처, 네? 그 다음에 마음가짐, 마인드.
그 다음 또 하나 뭘까요? 보이스, 목소리. 목소리가 맑으냐, 탁하냐 이게 아니고요. 얼마나 신념 어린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설득력은 달라질 것이죠. 여러분 인정하시죠? 네. 그런 내공을 쌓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먹히는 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싶어서 한 거예요. 자, 워밍업으로 오늘 고시조 낭독하게 하겠습니다. 이화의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제 일제 춘심을 자비야 알야만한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제가 어렸을 때는요, 제가 온양온천 출신이거든요. 아산 고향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요, 목욕탕이 연례 행사였었어요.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연례 행사. 추석 명절 직전, 그리고 겨울 직전. 근데 목욕탕에 가기 전에 집에서 뭐 한 줄 알아요? 세죽 뿌리는 거 있죠? 큰 가마솥에다 물을 펄펄 끓여요. 그러다 고무달에 그 컵 물을 담아가지고 찬물을 섞어가지고 온도를 적정히 맞춘 다음에 부엌에서 어, 아식 목욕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 무릎에 발 뒤꿈치에 때가 너무 많이 니까 창피해서 그냥 목욕탕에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목욕탕 가기 전에 부엌에 물 받아놓고 미리 닦고 때를 좀, 네, 에, 이렇게 민 다음에 갔어요. 그랬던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욕탕에 가면 앞이 안 보여요. 왜요? 수증기 때문에. 요즘 시설이 좋아서 수증기가 끼지 않잖아요. 다 환풍기로 빼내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 시설이 열악해가지고요. 목욕탕, 대중목욕탕에 들어가면 앞이 안 보였어요. 수증기 때문에 뿌옇게. 그래서 온탕에 들어가면 어르신들이 음, 그 온탕 안에 들어가서 시조를 읊으셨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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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랑. 근데 아버님하고 같이 가면 아버지가 야, 뜨겁지 않다야 하고 물속을 같이 뜨거운 물에 드, 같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저는 아, 뜨거워. 믿을 놈 하나도 없군. <laughs> 그런 마음으로 목욕탕에 갔었는데요. 시조 낭송하는 게 뭐예요? 노래하듯이 하시면 돼요. 추강에 밤이 드니 물결이 차노매라. 낚시 들이오니 고기아니 무노매라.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배 저 오노매라. 청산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마라. 일도 창해하면 다시 오기 어려우니 명월이 만공산하니 쉬어간들 어떠리. 이 고시, 고시조 세 편을 한 분 한 분 나와서 낭송하겠습니다. 노래하듯이 아셨죠?